스노우볼입니다. KB증권 자율주행 참여하고 만원에서 이만원 받는 이벤트입니다. 여기 보시면 KB증권 투자 자율주행 이벤트, 이게 이십삼 년도인가요? 예전에도 한번 이벤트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몇 번 있었죠? 어, 이번에 또 진행합니다. 이게 원래는 엊그제 올라왔던 이벤트인데 조금, 어, 저 상담원 분들끼리, 어, 상담원 분들마다 약간 혼선이 있어가지고 추가적으로, 어, 최종적으로 좀 나온 것 같아서 오늘 공유 드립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어제나 엊그제 하고 이벤트 페이지의 문구가 조금 변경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오늘 한번 공유 드릴게요. 투자 자율주행 온하면 혜택이 온, 뭐, 온다 이렇게 돼 있고, 구월 십일부터 시월 삼십일일이 이벤트 기간입니다. 가장 중요한 게 여기서 잔고 유지 기간이 온 시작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입니다. 그러기 때문에 밑에서 일정 말씀드리겠지만 일단 이벤트 신청 오늘 하시고, 오늘 또는 영상 보시고 하시고, 그 다음에 시월 삼십일일 이전에 자율주행 가입해서 온 하시고, 그 다음에 십일월 삼십일까지 잔고 유지하시면 혜택 대상 되고요. 이벤트 신청 필수 이렇게 돼 있네요. 리워드는 십이월 이십일 이내 지급해 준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일단 보시면은 자율주행 온을 최초에 하신 분들께서는 신세계 상품권 일만 원을 받는데, 이게 일단 백만 원 이상 입금 및 자율주행 온 필수 이렇게 되어 있죠. 네, 그 다음에 이제, 어, 이미 하고 계신 분들 또는 신규가 아닌 분들께서는 어, 두 계좌 이상 온을 하게 되면 이만 원 전원 지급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. 두 계좌 이상 최초 온을 하거나 또는 기존에 온 계좌가 하나가 있는데 추가로 온 계좌를 하게 되면은 대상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. 이벤트 일과 중복된다 하니까 최초에 두 개 하시는 분들께서는 총 삼만 원 받아보실 수 있으시겠죠. 네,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추첨 경품인데 이거는 약 백십사 명에게 증정하는 이벤트입니다. 이것까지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십일월 삼십일까지 자율주행 온은 반드시 유지하셔야 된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리워드는 일만 원, 이만 원, 그리고 신규분들 두 개 다 하면 삼만 원이죠. 두 개 다지만 두 개 하시면 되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삼만 원이고 리워드 십이월 이십일에 준다 이렇게 돼 있고, 네, 그래서 보시면은 오늘은 일단 이벤트 신청부터 해 두시고, 그 다음에 시월 말 내에 자율주행 가입하고 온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십일월 삼십일까지 유지 해 주시면은 리워드 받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신청만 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여기 보시면은 이벤트 신청해 두시고요.
네, 그 다음에 어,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시월 말에 가입하고 공유를 드리겠지만 여기 투자 솔루션 자율주행 들어가셔가지고 여러 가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파킹 투자라든가 채권형 등 어, 다양한 이티에프들도 있기 때문에 어, 진행 가능하실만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벤트 신청 아까 하셨지만 여기까지 눌러 보신 다음에 본인의 계좌가 이렇게 가능 여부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저 같은 경우도 계좌가 총 세 개가 있는데 하나만 가능하다고 되어 있고 두 개는 어, 가입 불가 계좌 이렇게 있어요. 은행 계좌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어, 뭐죠? 그 신용거래나 어, 미수 이런 것들이 잡혀 있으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꼼꼼히 챙겨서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불가능한 계좌 여기 적혀 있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 신용대출 약정 계좌, 일부 증거금 계좌, 그리고 랩 계좌 등등 안 되니까 한번 본인의 가능한 계좌까지는 체크해 두고 이제 시월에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